안녕하세요. <laughs> 꽃 이쁘죠? 제가 모란이 꽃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모란이 꽃입니다. <laughs> 이 모란이 엄청 까칠한 아이인데 아유, 여름을 잘 이겨내주고 있네요. 건강하죠? 목대가 좀 건강해지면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좀 잘 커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온도가 보니까 여기가 사십이 도까지 올라갔었네요. 사십이 도 올라가고 지금은 삼십칠 도인가 그래요. 오늘은 좀 선선한 것 같아요. 제가 라우이도 좋아해서 라우이를 여러 아이 데리고 있는데 참 여름의 절반은 항상 보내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지금 이렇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이파리를 다 떨구니까 어떻게 하냐면요. 일단 제가 한동안 안 왔더니 이파리 살릴 수 있는 아이가 없네요. 이 라우이도 잎꽂이가 됩니다. 참 드물기는 하는데 제가 잎꽂이로 성공한 아이가 있어요. 이게 좀 자주 오면 이렇게 완전히 되기 전에 제가 찾아서, 아, 요거는 살릴 수 있겠네요. 요런 아이들 좀 한두 아이는 살릴 수 있는데, 어, 이번에는 다 거의가 좀 까맣게 된 것 같아요. 이 눈 있는 데가 새까맣게 된 아이들은 살아나지 않습니다. 아, 요 아이도 좀 힘들 것 같고요. 요 아이는 아예 물러지고, 요것도 살짝 괜찮네요. 음, 일단 요 아이도 이렇게 볼까요? 까맣게. 아, 그리고 웅동자 금 많이들 아시죠? 요 아이도 여름을 참 힘들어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밑에다 좀 내려놨어요. 여름, 봄하고 가을만 위에가 올라가 있고요. 햇빛이 좀 있는 대로. 안 그러면은 거의 다 내려놓습니다. 이렇게 건들기만 하면 이 아이는 떨어져요. <laughs> 보이세요? 잠깐 사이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. 아, 요렇게 여름 나고 선선해지면 위로 올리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이 아이가 여기 있네요. 슈퍼오션인데 올 작년 겨울쯤, 이십일 년 말 겨울쯤 이 가운데 모주 얼굴이 망가지더니 이렇게 새끼를 달았어요. 그래도 많이 컸네요. 제가 좀 불안한 아이들은 그래도 좀 밑에 내려놓습니다. 내려놓으면 이렇게 땅바닥에다 내려놓으면 아이들이 좀 그래도 얼굴은 미워요. 이렇게 보세요. 얘는 파랑새.
얼굴은 미운데 이거 커팅해서 쌍도 받은 겁니다. 얼굴은 미워도 죽지 않고 살아나 주니까 좀 밑에다 내려놓는 편이에요. 양진도 아, 엉망이죠. 그리고 요렇게 요런 아이들도 좀 물 안 주고 굶기고 조심해서 보고 있는데, 아, 요거는 트럼소인가 그런 거예요. 라오이는 아니고 트럼소가 맞네요. 여기 엄청 얼굴이 예뻐지던데 우리 집은, 저는 이 아이 데려온 지 한 삼 년 됐거든요. 아직도 한 번도 그렇게 예쁜 적이 없어요. 아이, 오늘 그냥 잠깐 들렸습니다. <laughs> 너무 더워서 안에 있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띄엄띄엄 모란이, 요 아이도 어디서 음, 닥터필드 금? 닥터필드 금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지금 잘 커지고 있어요. 이거 화이트 자라고사? 자라고사라고 하기엔 가사, 가시가 좀 없어요. 이건 드워프는 하나이는 벌레가 생겨서 제가 그렇게 약을 치고 있는데, 아, 결국은 그냥 거의, 거의 한 절반 정도 벌레가 생겨가지고 제가 그냥 내려놨습니다. 이런 아이들 라오이, 제가 이건 라오이 목을 잘랐어요. 이 목대가 길어가지고 묵은둥이거든요. 근데 위에 머리는 잘랐는데 죽고 옆에서 이렇게 세 개 라오이 머리가 났는데 이런 경우도 또 처음이에요. 근데 저 아이는 좀 나중에 가을 되면 떼서 옮겨 심어야 되겠죠? 이 아이도 라오이. <laughs> 근데 이렇게 애가 짝꼭지가 되네요. 아, 이 아이스토이니도 지금 얼굴이 엄청, 이 목대도 쪼그라들어요. 목대도 물이 굶겨가지고 쪼글쪼글합니다. 이쪽 아이들이. 아유, 이 와중에 얘가 담신가 그래요. 꽃이 엄청 이쁜데 작년에는 이 아이가 꽃을 안 피웠거든요. 올해는 꽃을 피는데 물이 없어서 그러나 얼굴을 못 피워주네요. 그리고 여기 트럼소가 하나 있는데 우리 집에선 트럼소가 계속 이러네요. 다른 집에서는 막 얼굴이 엄청 예쁘던데 우리 집에서는 이뻐지지가 않아요. 그리고 요거는 탐, 아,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선인장 아프리카 식물이고요. 윌리엄? 얘는 이렇게 좀 목대가 좀 있는 아이예요. 이 아이도 꽃이 엄청 이쁜데 꽃을 제대로 피지를, 제가 핀 걸 보지를 못했어요. 오면은 꽃이 오므라져 갖고 있더라고. 아우, 요 아이도 물을 제가 좀 자주 줬어야 돼요. 이 아이도 뭔지 아시죠? 소인제 금인데 물을 은근 좋아합니다. 이 아이도 어디 내려올 데가 없을까요? 여기다 내려놔야겠습니다. 내려놓고 물도 좀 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<laughs> 요 아이는 메비우스. 요 아이는 아직도 요렇게 약간, 이 아이 생각나시나요? 퍼플라이트? 얼굴이 빨갰던 아이? 이 안에서 얼굴이 이렇게 다 빠졌습니다. 이 아이는 잘 크고 있고요. 물을 못 주겠어요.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얼굴이 완전 엉망입니다. 이 아이는 이게 꽃대인지 이게 하얗게 있길래 이게 깍지벌레인가 봐요. 꼈습니다. 이것도 뇌, 왕비 내신 금일 거예요. 왕비 내신, 왕비, 왕비황? 왕비 내신 금인가? 요, 요게 금이거든요. 야, 요것도 진짜 일두에 막 몇만 원씩 하던 아이인데 요즘은 찾는 분들이 없으니까 올라오는 것도 거의 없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건 세계지도 아까 요 꽃 예쁩니다. 큰 애 하나 있고 작은 애 하나 있고, 여기는 지금 요렇게 러우 금인데 <laughs> 건드렸더니 건드리는 대로 떨어지네요. 아유, 요것도, 아우, 요 아이도 어, 이거 뭐지? 홍대화 금 이런 쪽이에요. 이게 이거 뭐지? <laughs> 생각 안 나네. 생각날 때 명찰 달고 이름을 알려드릴게요. 요것도 이게 제가 커팅을 한번 했어요. 금으로 샀는데 금이 안 나오길래 커팅했더니 금이 나옵니다. 근데 깍지가 이 아이가 엄청 잘생기는 아이예요. 내려놓고 약을 좀 쳐야겠습니다. 이렇게 내려놓고 땅바닥에 내려놔야지 돼요. <laughs> 여기도 여기 라, 어, 복랑금인데 여기 있던 잘 크던 아이가 죽었어요. 물을 좀 굶겨야 되는 시기라 굶기는데 너무 많이 굶길 수가 없어서 살짝씩 물을 주고 있는데 라울금 만 원짜리? 만 원짜리 하나 사서 요 커팅한 자구 자리 보이시죠? 여기랑 어디 두 군데 커팅해서 제가 자구를 받았어요. 근데 새끼 잘 나네요. 어, 오늘은 너무 덥습니다. 너무 덥고요. 어, 선풍기들은 알아서 틀어주셨겠지만, 아우, 그래도 한 번씩 아이들 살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더우니까, 덥고 건조할 때 물이 화분에 없을 때 깍지벌레들이 많이 생깁니다. 요럴 때는 요런 묵은 대도 저는 안 뜯어줘요. 저런 사이에서 아이들이 잘못되기도 해가지고 안 뜯어줍니다. 아, 참 만 원짜리가 많이 컸습니다. <laughs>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아, 비 오는 게 더 낫네요, 오히려. <laughs> 건강들 하세요. 또 뵙겠습니다.